혼자 보기 아까워 만든 짜투리 영상. 안녕하세요. 저예요. 저 좀 여기서 꺼내줄 수 있어요? 네? <laughs> 심장이 하늘에서 땅까지 아찔한 진자 운동을 계속하였다. 첫사랑이었다. 사랑해요. 아저씨 사랑해요. 사랑한다고요. <laughs> 우리 헤어지자. 난 락도 프리 근데 뽕해.
셋. 뭐야, 배치기.
다 해결했어?
아, 왜 찍어?
<laughs> 아, 오늘은 너구리 안 해. 너구리다. <laughs> 아, 한번 보여줘, 너구리 얼굴.
하지 마.
알았어. 안 할게.
아.
닫아.
어, 뭐야?
닫아.
어이씨. 오,
고마워, 카야. 우리 바꿔먹자. Swap하자. Thank you.
고마워.
<laughs>
저쪽 고모.
Thank you.
옳지.
자, 하나 얘기해 줄게요.
네, 아파요.
쏘리.
머리예요.
괜찮아요?
네, 머리.
하나 얘기해 줄게요. 사자가 카야 유치원을 찾아간 거야. 그래가지고 카야코 있어요. 그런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이 카야코, 그 우리 유치원에서 아주 이쁘고 똑똑하고 착한 카야인데, 너 누군데 왜 카야 찾아왔니? 그랬더니 나는 사자예요. 우리 카야가 아주 이쁘고 똑똑하고 멋있다 그래서 왔어요. 그랬어. 그래 기다려. 선생님이 그러고 카야를 찾으러 딱 갔어요. 근데 카야를 찾으러 갔더니 카야가 샌드, 그 모래에 있는 데서 노는 거예요. 와, 카야 뭐하니? 그랬더니 카야가 뭐하고 있었는지 알아요?
퍼피하고 아가랑 고릴라랑 와, 그래서 와 재밌겠다 하고 다음에 뛰어갔어요.
아, 어, 어,
그래서 우리 해가지고 고릴라 같이 하자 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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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랬어요.
네.
근데 카야가 거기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거예요. 샌드 가지고 케이크를 만들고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거예요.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카야.
아니에요.
Happy hooray! Happy hooray! Happy hooray!
아니에요. 이거 봐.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Kaya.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